이제 또 입어줘야지 또 우리 나중에.
야, 우리 큰, 큰 국을 해야 돼. 지금 파라과이를 가야 돼.
형님 나가서 입고 와요, 지금.
어, 잠시만요.
아, 위에다.
이분 서, 선물 한번 힙합팬 이창민 예전에도 타신 것 같은데 비티지 병지티비 구독.
여기는 여기는.
오!
와!
와.
드린다, 선물 드린다.
예, 예, 예.
야, 이분한테는 오리지널 축구공 주자.
와, 비티지
오.
네, 몇 개 줄까요?
병지티비 구독.
아니, 우리 시원하게 줍니다.
와. 와.
그러게요.
이거는 진짜, 이거는 진짜 공인데?
어. 딱 더 좋네요.
야, 조끼가 너무 좋네.
여름에, 어, 여름에.
야, 어, 너무 좋아.
와, 좋은데요?
오늘 위해 준비했네.
그냥, 그냥, 그냥 다, 그냥 하고 다섯 개 드린다고 하면 될 것 같아요.
이야, 야.
자, 좀 전에 병지 티비 구독.
티비 구독.
와, 머리.
요, 요 볼은 사인볼이 아니고요. 일반 축구공이에요.
아, 매치볼.
야, 네.
네.
매치볼.
네.
다섯 개 드립니다.
네. 힙합팬 이창민 리스펙. 아싸.
어.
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하나씩 주는 거 귀찮아서 그러니까 주변 분들 나눠주세요.
네.
어.
어, 근데 이거는 정말 좋은 볼이에요, 이거는. 네.
야, 근데 있잖아, 이렇게 주는 게 너무 좋다. 선물을. 어.
네네.
아프리카 티비에서는 꿈도 못 꾸는 얘기죠.
저, 그, 어, 뭐?
아유, 잘났어. 아유, 예. 내일 올 때, 내일, 내일 올 때 선물 좀 갖고 와봐.
이 김병, 그러니까 이게 김병지니까 가능한 일이에요. 꽁병지니까 가능한 일이에요. 그래 안 그래요?
한 분이 좀 아쉽게 탈락하셨어요. 이 열기에 묻혀서 탈락하셨는데 병지 털 길다. <laughs> 이렇게도 한번 올려주셨는데.
아, 괜찮네, 그것도.
아까울 거 없어. 그 사람도 드릴게요.
아, 그 사람도 드리나요?
어.
다섯 개 줘.
아무나 다 드려.
야, 우스만 뎀벨레 나옵니다.
아니,
어, 뎀벨레.
야, 뎀벨레죠.
민우야,
야.
자, 이 시간에 그러면, 자, 이 시간에 교체 타이밍은 뭘 의미하죠?
털 좀 보여주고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네.
추가골을 넣겠다는 건가요?
시, 시간도 벌고 추가골도 넣고.
아니면은?
어.
야, 시간도 벌고 추가골도 벌고.
에, 어, 타이밍상.
아, 님도 보고 뽕도 타고.
어우, 뻥도 따죠.
자,
네.
어.
사인볼 더 드릴 수 있어요.
무주공산이죠.
와, 병지 털 길다.
와. <laughs> 이야, 털복숭이다.
와.
어떻게, 어,
털복숭이다.
이야,
어떻게 하지?
야, 야, 야.
오지고 찌르고 내릴 거다.
야.
야, 너무 간 것 같아.
야,
너무 간 것 같아.
자, 이 볼을 드리는데 이 볼 브랜드가 어딘지 아시죠?
났어.
아니에요.
났어 아니야?
어, 어쨌든 주신
네, 맞습니다.
맞아.
분의 감사한 마음을 표현해야 되니까
네네.
어우, 막 빼요.
지금까지 저희들이 사인볼하고 축구공을 드렸던 게 브랜드가
네.
은바투가 잘해요? 네이마르가 잘해요?
낫소입니다. 낫소.
네이마르.
음.
아, 그래요?
네, 혹시라도 이제 축구공을 뭐 이렇게
근데 여기는 아니에요.
색깔이 틀려서.
아, 색깔이.
사시든지 차시든지.
아니, 무슨 공을 누가 옆에서 놨나요? <laughs> 계속 나오니까. 네.
네. 아, 저 오늘 이름 또 바꿨어요.
형님께서 다 어, 준비를 하신 거죠?
공순우라고. <laughs>
아니, 근데 제가, 어, 아까 전에도 테스트 해보니까 예전에 낫소가 아니에요.
아. 예.
제가 어렸을 때도 낫소볼 많이 찼잖아요.
근데 그때는 좀 이미지가 별로였잖아요.
그렇지.
공이 탄력도 별로 없고
예, 예.
야,
뭔가 떨어지는 느낌이었거든요.
네.
근데 지금은 가죽도 많이 두꺼워졌고요.
탄성이 좋아?
네, 탄성, 탄력, 아까 전에 뭐였지?
아.
돌기가 몇 개?
칠만 개.
어.
돌개, 진짜, 진짜 돌겠어.
이거는 신방개야.
와.
아, 이야, 너 많이 들었다.
하면 돌겠어, 진짜. 난 뭐 안, 나는 뭐 선물 없나요? <laughs>
너 이거 줬잖아, 빈티지.
예.
뭐 이렇게 하다 보면 낫소도 거들날 수가 있고
예.
음.
꽁병지도 내가 볼 때 거들날 수가 있어.
예.
야, 요거 찬스인데요?